그래, 나야 나. 사인은 이기면 해줄게. 오케이?
버려줄 사람.
고스트랑 에이요! 왜 불러요? 왜 부르십니까? 급하다고 시참이 네.
재장전 중.
A로 오나?
저쪽이야.
아이고!
다음. 작전 개시. 느려져라.
네, 왜 부르시나요?
바이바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가 발로란트를 거의 한 달 만에 하거든요.
자, 간다.
저보다 잘하실 거예요. 저보다 잘하실 거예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산 시작이다.
클럿.
어? 어? 경쟁은 되나?
세이지, 우린 완벽한 한 쌍이야. 넌 생명 주고 난 빼앗으니까.
브론즈 가보셨어요? 아니요? 아직이요. 그러니까 이걸요? 아니야, 질 수 있지. 아무튼 나보다 잘하는 걸.
오! 이런! 그거 끼고 들어갈 걸. 아이.
어우, 부끄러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. 운도 좋.
팬텀 살 수 있구나. 팬텀 살 수 있으면 사야지. 윤혜님은 못 먹는 맛이야. 아, 그럴 리가요.
비지점 적 발견. 시동 좋았어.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네, 죽였어요.
좋았어.
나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지금 다 써버려. 이제 사라진다고.
아, 신속이었지? 뭐지? 뭐가 뭐예요? 아이, 그동안 했던 실력이 있잖아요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사라져라. 네 상대는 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아! 이런.
공수 교대.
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.
재장전 중.
아이고, 슬프다, 슬퍼. <laughs> 리스 각이었는데, 아, 까비. <laughs> 까비입니다. 아. 양쪽 다 꽂고 해야지.
치유해줄게.
감사링.
중앙에서 적 발견.
목표 위치는
목표 설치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사격 차단.
아, 앞에. 아!
눈.
나 일부러 빼줬잖아. 이제 롤 할 때
운반자가 쓰러졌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녀올게. 안녕. 느려져라.
매치 포인트.
유미?
살려둘 만한 녀석이 어쩜 하나도 없네.
아무것도 안 하는 건 좀 그렇고, 이제 보호막. 아. 나 하는 스킬 있는데? 그 뭐지? 잠깐만요. 그 롤 할 때 하는 캐릭터 있어요.
이번엔 다를 거다.
저기 뭐지?
이따 한번 봐야지. 어. 아, 그거? <laughs> 1대1 뜨면 누가 이기지?
스파이크 설치.
당연히 그대가 이기죠? <laughs> 당연히. 이어폰 양쪽 다 껴야 되겠다. 아!
발을 묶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오늘 내
네 상대는 나다.
느낌이 좋다고요?